꽃은 빼고 진주는 먹는 거야.
아, 다음부터 이래 하지 마라. 너무 부담, 그래, 부담스럽잖아.
어, 다음엔 안 할게. 올해는 내가 너무 있잖아. 이렇게 해주고 싶었어.
음.
나중에 백수되면 하지 마세요.
에스더는 좋겠다.
아, 백수 되면 안 할게.
영란이가 친구라서.
<laughs> 빨리 사진
<laughs> 자기야,
예?
찍어.
에스더는 좋겠다. 영란이가 친구라서 이런다.
내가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잖아.
네가 찾아봐. 이, 이거, 이거 해봐봐.
예.
응.
이 봐봐, 찍어봐봐.
지고 있어.
밑에 글자.
예?
어.
글자가 어딨지?
밑에.
아니, 이런 거 보니까 이런 거 막 하더라고.
응.
그래서 나도 이런 게 해보고 싶어서.
어, 맞아.
<laughs>
어, 영란이는 좋겠다. 에스더가 친구라서.
<laughs> 완전히.
아니야?
내가
에스더는 좋겠,
아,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에스,
어.
에스더는 좋겠다 이러고 바뀌었어.
에스, 에스더는
응.
아,
좋겠다.
응.
자기야, 너무
영란이가 친구라서.
응.
좋아.
나,
자, 그래도 일단은 케이크를 한번 불어라.
아,
나는 근데 영란이 같은 친구가 없지?
<laughs>
자기가 그래, 노력을 해야지.
뭘 노력을 해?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는 거지.
하나님께서 주셔야지기도 하지만 나도 노력해야 돼.
오십구 세야. 육십은 내년이야.
아, 더워라. 갑자기 땀이 막 쭉.
아니, 무슨 뭐 미스코리아 대회 나온 것도 아니고 대선에 출마한 것도 아닌데 무슨
코리아. 아, 오십구네.
응.
어, 어, 어깨, 어깨띠를
근데 오십구를 할 때 왜 육십을 하냐? 한 살을 덜 먹어야 돼.
근데 우리 신랑은 나보고 육십에 육, 육.
두르고.
안 돼. 왜 한 살을 더 빨리 먹으려고?
아, 이거 저 사실대로.
아, 나 진짜 작년에도 영란이가 너무 그, 저게 화려하게 해줬는데 올해도 또 이러네.
야, 이래야 네가 웃을 거 아니야.
아,
그렇지요.
응.
아, 정말로.
됐다.
자, 소원 속으로, 속으로 마음속으로 세 개 빌고 촛불을 끄겠습니다.
빨리 네 소원 빌고.
아니.
빨리 불어.
자, 촛불 꺼주세요.
생일 축하해.
하나, 둘, 셋.
축하해. 품쪽이 없네.
자, 생일 축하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에스더 생일 축하합니다. 영란 씨 고마워요.
야, 아는 데 넣어놓고 나 이걸 머리에다 다.
어.
<laughs>
영란 씨 고마워요.
영란아,
네.
어.
고맙다. 친구가 최고다. 아유, 우리 사랑하는 영란.
어.
내 생일 때는 해주지 마세요. 알았죠? 나 내 생일 때 이런 거 안 받고 싶어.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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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 뭐 섭섭해 하실까봐 내가 부채 갖고 왔는데 어디 갔노?
어?
부채.
부채 가져왔어?
부처 이쪽에 있어요. 이쪽에. 이쪽에.
아, 여기 있네. 부채 하나씩 하시라고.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뻐갖고 샀어요.
어머, 예쁘네.
예, 예.
이쁘죠?
키리네, 키리.
어, 내 좋아하는 깨리.
음.
키리, 키리, 키리.
그래갖고 이거만 갖고 뭐 또 내 거는 가격 <laughs> 그러니까 두 개 준비했어요.
<laughs> 우리 신랑. <laughs> 맞아, 우리 신랑 그렇네.
네.
어, 어.
아이고, 섬세하다, 영란이. 나 좀 이거 해갖고.
이거 되게 시원하대.
어. 아, 자기야.
나 세 개 샀거든? 어.
시원해.
<laughs> 자, 붙여줄게.
아유, 어,
자.
아니, 덥다고 저기 오늘부터 각방 쓰기로 했어.
시원해. 어.
여기 자기는 거실에 잔다고.
<laughs> 나는 거실에, 서방님은 방에.
어, 방에, 어.
그래가지고 우리 이제 이제
아, 케이크 안에 자르면은 되게 예쁘다.
어, 진짜, 어, 예쁘겠어.
안에 그거 생강도 넣었거든. 응. 예쁘지?
진짜 너무 예쁘다.
응. 그러니까 이런 케이크를 내가 어디서 사겠노?
음. 그래, 이게 주문해가지고 온다고, 넣는다고.
그래갖고, 응. 응. 평택에는 전부 다 오후에 가져가야 되는 거야.
어, 진짜.
그래갖고 오후에 하는 거 안 되잖아. 그래서 알아봤더니 송탄에 아침에 되는 게 있더라고.
음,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예뻐서 못 자르겠는데.
응. 아니야, 잘라라, 그래도.
아, 어떡해.
줘 빼.
두 분의 사랑과 우정이 영원히 변치 말기를.
우리는 안 변해요.
응.
어, 나중에 그 공동으로 칠순, 팔순, 구순 잔치 하기를.
네.
어, 맛있겠어, 자기야.
아, 저기 그 이거 그 리본을 한번 제대로 보여주세요.
어, 자기야. 영란아, 케이크 한 개 먹고 가자.
생일 진짜 억수로 축하해. 에스더랑 영란이랑 친구라서 너무 행복해. 저기 우리 영란 씨의 그 깊은 마음을 알았으니까 자기 본인은 뭐라고 써 있나요?
<laughs>
이렇게 보세요.
어때, 영란아? 어?
뭐라고 써 있나요?
그래, 나도 모르겠네. 이게 뭔지도 몰랐다.
응.
어부.
오늘 주인공은 베스트.
오늘 오늘 주인공은 에스더 birthday,
네. Birthday.
응.
My
Birthday.
birthday, 벌, 잘못하면 벌스라는 얘기인데 birthday.
birthday. My
어.
예.
Birthday.
birthday.
<laughs>
어, 너무 맛있겠다, 영란아.
어, 그래갖고 내가 하고, 그거는 안에는 뭐가 들어가냐니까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다. 그래서 내가 그러면은 그거 과일을 넣어달라 그랬어.
응. 과일을 넣어달라고 했어?
응.
아유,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으면 사랑 한 스푼, 우정 두 스푼, 행복 세 스푼 넣어주세요.
커피 한 잔 먹고 가자, 영란아.
응. 야, 이거 좀 빼줘 봐봐. 이 꽃집에서 이런 거 줬는데 빼지를 못하겠네.
어, 이거, 어, 어. 그래, 달고 있어, 계속 니. 벌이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길 건너오는데 사람들이 볼까봐
<laughs>
어.
보면은 좀 창피하잖아. 그래서 선글라스를 썼어.
아니 벌 birthday인데 달고 있어 벌로 birthday.
응. Birthday는 달고 있어야 돼.
예.
그래가지고. 영란이 너무 웃기다.
그래갖고 도로를 건너왔다니까.
이래, 진짜가.
<laughs> 어, 그래서 선글라스를 썼잖아. 사람들 쳐다.
자기 이래가지고 도로를 건너왔대.
자, 에, 자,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두 분의 그 사랑과 우정의 사랑과 우정의 현장을 아, 포옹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유, 참네. 야는 좋다요, 자기야. 하나님.
두 분, 아, 자, 오늘 또 행복한 하루가 지나갑니다.
나도 한번 포기했는데.
두 분 아름다운 우정에 제가 박수를 보내면서 오늘 축하 파티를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